낡은 대문 저 너머 인기척을 따라서 외양간 뒷마당에 들어서 봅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네, 지금 메주 쓰려고요. 콩 씻고 있어요.
아, 메주요?
네.
예부터 동짓달 지나기 전 모쪼록 이 메주를 담가야 한 해가 마무리됐다지요.
어머님들이 이런 거 하시는 거 보셨나요?
예?
근데 이 동네는 아주 옛날 토백이라 집집마다 다 하고 있어요.
예. 집집마다 다요?
네, 네. 여기는 아주 이거 우리 어머님이 86세 돌아가셨는데 이게 쓰던 거예요. 제가 제를 묻어 쓰는 거예요.
아, 이 광주리가요?
예, 예.
오.
대나무 고구니.
근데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예, 아주 내가 잘 위에 두지요. <laughs>
어.
시어머니 돌아가신 지가 13년. 어머니 손맛 대를 이어 이제는 남편과 나란히 매년 꼬박꼬박 메주를 쑤신다는데요.
메주가 올해는 잘 써질래냐?
작년처럼 잘 써야 된장 맛이 좋을 텐데.
음식 맛의 기본이요 으뜸은 뭐니 뭐니 해도 장맛.
놓으세요.
물을 갖다 보여야지 이제.
물 갖다 이거 물 아직 많이 부어야
메주부터 그래서 정성을 다합니다.
어머니, 물맛도 중요해요? 장 담글 때?
그러면 소금물 푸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 물은 뭐,
이 메주 끓일 적에도 물을 적당히 부어야지 너무 조금 부으면은 메주가 푹 무르질 않아요. 그래서
이 물은 그럼 지하수예요?
지하수예요.
어느덧 다가온 한 해의 끝자락. 뜨끈뜨끈 아궁이 앞에 앉아 메주콩 끓이는 요맘때가 되면 싱숭생숭 마음도 덩달아 들끓습니다.
세월이 나도 이제 워낙 70이 돼가니까 하나 그냥 뭐 농사 짓다 보면 씨 뿌려서 가꾸다 보면 또 하나 껍적 가고 <laughs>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요.
어. 허무하세요, 좀?
그렇지요. 세월 가는 게 아쉽지요. 나이 먹고 그러면 이제 점점. 그게 뭐 80, 90 먹은 사람들은 더 허무하겠지. 세월이 다 이제 자꾸 가니까. <laughs>
달고 다른 솥단지 마냥 반질반질 뭉툭해져가는 세월.
두 분은 그럼 결혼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결혼한 지요? 25세, 72년도에 결혼했어요. <laughs>
그러면 한 45년 돼가네요?
예.
야, 그렇게 살아보니까 어떠세요? 부부가 45년 같이 살면.
아유, 처음에는 뭐 서로 성격 차이로 <laughs> 다투기도 하고 <laughs> 애들 낳고 애들 키우느라고 뭐 정신없이 살았죠 뭐.
예. 참, 근데 두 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응.
처음에? 어떻게 결혼하시게 됐어요?
응. 서울 답십리 살았는데 둘째 누님이 예.
흉매지요. 그래 보고 나니까 뭐 내 맘에는 키도 너무 작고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서는 또 1년인가 그냥 세월이 흘러갔어.
예,
근데 이맘때쯤 장인 양반이 이 동네로 오신 거예요.
예,
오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사나 하고 이제 나를 우리 집에 여기 마당으로 해가지고 일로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왔다 가셨다는 거예요.
예, 어,
그래가지고서는 보고 가가지고 서울 가서 전화가 딱 왔어.
예, 어,
올라오라고. 그래가지고 올라가가지고 그냥 뭐 같이 이렇게 살게 됐지. 약혼하고. 약혼식 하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선보고 3년 있다 결혼했어요.
어. 시간이 흐르고 좀 보니까 어머니가 좀 마음에 드시던가요?
예, 아주 좋아요. <laughs>
지금은 어떠세요? 장가 잘 가신 것 같아요?
아유, 그러면 잘 갔지요. 잘 갔다고 생각해요.
맨날 노처녀 구제해줬대요. <laughs>
괜한 생색도 아닌 것이 당시엔 그리 흔치 않았던 동갑내기로 만난 부부. 아들 형제 장가 보내고 건너온 세월 꽤나 아득합니다.
이게 저기 저 날씨하고 똑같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비 오는 날 있지, 뭐 바람 세게 부는 날 있지. 그건 뭐 날씨가 변동이 많잖아. 사람도 이제 그런 식 같아.
비바람에 눈보라가 휘날려도 한 지붕 아래 나란히 버텨온 시간은 어찌나 훈훈했던지요.
옛날에 거지가 항닥불에 살찐다 그랬더니. <laughs> 응.
겨울에는 그저 따신 게 최고야. <laughs> 방도 뜨끈뜨끈하고 그저 화로불도 뜨끈뜨끈하고.
사납고 매섭던 인생살이 뜨끈뜨끈 녹여가도록 서로를 위해 군불 지피며 살아온 사이.
어머니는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세요?
친한 친구가요?
예.
아유, 그거는 뭐 제 백년해로 친구지요. <laughs> 믿고 사는 사람.
백년 친구. <laughs>
<laughs> 백년 친구. 무천 백년 친구. <laughs>
햇살이 들이치는 아침, 황소들도 구수한 냄새에 하하하하 이거 입맛을 다시는 것 같은데요. 황소들 애타는 마음도 이해하지만 오달지게 농사지어 아들 며느리 장독까지 채우려면 아함 어림도 없습니다.
끌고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이거 방앗간.
방앗간이 있어요?
발방앗간.
예?
발방앗간.
발방앗간이 있어요?
예.
저 허름한 건물이 발방앗간인가요?
여기셔? 아, 아유. 없는 줄 알았슈?
아유 참말로 가기는
<laughs> 아니, 저기로 한패 아줌마들이 가길래.
의리가 있지 그래.
좋고. 아, 나갔나 보다.
삶은 콩 오면 손 보탤 요량에 마을 아주머니들 함께 모여 계셨나 본데요.
우견이는 할머니 어디 가셨어?
우와! <laughs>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예요?
이게 발방앗간이요.
발방아.
네, 디딜방아.
디딜방아. 디딜방아.
디딜방앗간.
와야지.
아니, 이 디딜방아를 실제로 쓰신다니. 세상에나 절구공이 발로 쿵쿵 찌으니 디딜방아가 정말 맞습니다.
발을 자체 떨어지다 이게
대체 이 디딜방아 나이가 얼만데 아직도 이리 짱짱하대요.
난 모르지. 나 우리 시집 온 지가 43년인데 그 전에도 있었잖아.
그 아줌마 이거 알지 뭐. 봐. 이거?
나를 때리면 알아.
예?
<laughs>
어머니 이게 얼마나 된 거? 어머니 시집 와서도 있었어요?
내가 여기 시집 온 지가 78살에 왔으니까 쳐봐요.
그때도 있었어요 이게?
예. 있었죠. 옛날부터 있었죠. 78살에 왔으니까.
아유, 100년도 넘었어요 이거.
아니, 엄청 오래됐어요.
67년, 67년, 68년인가?
아낙들 싱거운 푸념까지 이러쿵저러쿵 찧어지는 방앗간.
아니 고이 고이 모신다 해서 시집 왔더니 이런 것까지 해내니까 열받지 안 받아.
응. 엄마야 진짜.
아니.
나는 고의 모시라고가 아니라 그냥 좋아서 왔어. 왔는데.
영훈 아빠 진짜 그랬어요?
뭐라고요?
거의 모신다고?
응. 예?
나는 슴 봐가지고 2, 3년 있다가 다시 데려왔잖아.
응.
근데 저 사람도 싫다라고 나도 싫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또 3년 만에 4인짜리가 와가지고 우리 집 한 바퀴 쓱 돌아보고 가가지고 야, 너 내일 모레 당장 와라.
헐. 어. 응. 응. 음.
그러길래 처갓집으로 갔지. 아, 그랬더니 뭐 술에 밥에 그냥 사주고선 그냥 자고 가라고
음.
그래가 데려가라.
그러잖아. <laughs> 데려가라고. 그때 한 방에 다 재우는데 진짜 좋대.
왜 안 가냐?
심장이
아이고.
<laughs>
하늘에 곤충 기운이었어요? 에?
그래, 하루 저녁 자고 나니까 집에 오기가 싫은 거예요.
도저히 못 오겠어요?
어. 에이, 하루 저녁 더 먹자.
그렇지.
또 하루 저녁 먹으니까 그래도 가기 싫어.
내일 가고 싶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이 간 거예요.
저런 저런.
참, 맞아.
별 사람이 다 있다고. 나는 연못에 빠져 죽는다.
<laughs> 웃겨.
우리 할머니한테 야, 나 할머니 나 거기 안 보내주면 나 저 뒤에 연못에 가서 빠져 죽는다 그랬더니 그럼 그래 천국만에 소문 다 났잖아요.
그렇게 좋아가지고. 그게 얼마나 좋았어, 그래. 그 만나.
여기가 뭐 하는 데예요, 어머니?
백광.
광이에요, 백광.
백광.
벽광.
네, 네.
벽광.
어,
백광.
저건 벼고,
예,
저건 쌀이고, 또 찹쌀,
예, 예,
땅콩.
콩, 팥, 고추, 뭐 참깨,
어, 어.
다 있죠.
별거 다 있어요. 콩도 있고.
그 다 직접 기르신 거예요?
예.
다 농사 지은 거 농산물로 밭에 진 농사. 우리가 늙으니까 구슬깍도 다 진 농사고.
오.
와, 어디 어디 구경 좀 해봐도 될까요?
이게 벼 20개, 고추, 땅콩, 팥이요, 이거 팥. 팥.
그건 뭐예요?
이거는 30년 전 말이에요, 말. 이건 말 사용해서 말. 근데 애들 죽은 데 앵겨줘요.
아, 애들도 주세요?
애들이 주지요, 다.
손주 꼬당꼬당 다 주는데.
서울에다. 우리 사람에 똑같이 다 놀아줘요.
똑같이?
애들 똑같. 뭐 아들, 딸 구별 없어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지만 그렇게 평생을 퍼주고 또 퍼줘도 늘 모자란 게 부모네 마음.
그지 같지 뭔데. 다 사람이 이렇게 고목이 됐는데 이런 건 그냥 있겠어.
여기 또 뭐 하는 데예요?
김치곽이요? 김치곽.
김치 울지 말라고 한 김치광이에요, 이게.
응. 요거 김치.
변덕스런 날씨 일랑 아랑곳 않고 은근히 맛들이는 땅속 김칫광은 또 어찌나 정겨운지요.
그 뭐예요, 어머니?
짠 김치요.
짠지?
예.
맛있어요?
입에 넣어봐요.
모르겠어요.
아, 맛있는데요?
나 조금만 줘요. 조금, 조금 좀.
단지에서 바로 꺼내 쭉쭉 찢어 맛보는 김치는 역시나 최고.
야.
맛있어요, 아버님?
네, 괜찮죠?
네, 어머님이 김장 잘하시나 봐요. 김치 잘 담그시나 봐요.
응.
응. 야.
또 주세요.
아, 잡어.
맞습니다. 이 김치도 해갖고 다 자식들 주시는 거고.
네.
지금 우리 먹을 걸 다 줬어요.
다 주고.
우리 300포 올린 게 했어요.
300포기를 하세요?
네, 이만큼씩 한 거.
대단하시네.
봐도 좋지 뭐. 애들이 뭐 그거지 뭐.
재밌어요?
어,
가다 회사 애들 주는 게 그 멋에 사는 거지 뭐. 제가 또 더 잘해요.
어, 아,
외할아버지한테. 외손절도 외할아버지한테 잘한다. 외할머니한테 잘 오고.
어,
외손절이 40인데 나이들. 또 거기서 또 손주가 또 나왔어요.
40이요?
거기서. 그러면
그러면 4대?
4대.
와,
그 외손주에 또 손주가 나온 것도 모두 국민학교 다닌다고.
벌써?
응. 그런데 우리가 장가 일찍 가서 딸 일찍 낳거든.
몇 남 몇 녀 두셨어요?
나 사남매.
아버님, 예. 사남매?
응.
어,
딸, 먼저 딸 둘 낳고, 나중 아들 둘 낳고, 아들은 올해 59이고, 둘째 딸은 환갑 지나고, 첫 딸은 65이야, 올해.
예. 65?
응, 그렇다고.
<laughs>
<laughs> 너무 신났지?
야.